드디어 기다리던 명현만과 영철의 스파링이 이루어졌습니다. 지난 사월 이십일 명현만은 자신의 유튜브에서 영철씨 스파링 하겠습니다라는 제목의 영상을 올립니다. 그는 많은 분이 여쭤보셨다. 영철씨와 언제 스파링 하긴 하냐고. 이번 주 일요일 풀 스파링 하겠다. 스파링 오지 않고 도망가면 다음부터 무시하겠다. 영철씨 참교육 시작하겠다. 다음은 권에스올 참교육 스파링 가겠다. 일반인을 폭행이라는 질타를 받을 수도 있지만 감수하고 스파링이 끝난 뒤 서로에게 문제 삼지 않겠다는 합의서를 작성하고 한다고 밝혔습니다. 영철 역시 십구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스파링 제안 영상을 올렸습니다. 스파링을 하기 위해 운동 열심히 했고 살도 찌워 체급을 올렸고 제대로 붙을 거다. 명현만도 봐줄 생각하지 말고 제대로 하길 바란다. 명현만과의 대결에서 입은 상해에 관해 어떤 책임도 지우지 않을 것을 확답한다며 동영상이 확실한 증거라고 했습니다. 실제로 사월 이십사일 경기는 진행되었습니다. 명현만 체육관에 구경하는 사람이 많아 장소 변경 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명현만은 별별 사람이 다 있고 제정신이 아닌 사람도 있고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서 직관은 안 된다고 했습니다. 관객을 가장한 괴한이 영철한테 달려드는 사고를 미연에 방지해서 합법적으로 하겠다는 거죠. 드디어 만난 두 사람은 스파링을 시작합니다. 결과요. 당연히 일반인이 프로 선수를 이길 수 없죠. 경기 간단히 보고 가실게요. 처음에는 영철이 공격 시도를 합니다.
레디. 어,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준비.
오케이!
파이트!
아!
브레이크! 괜찮아요? 네.
오케이!
한 번 더 다운 들어갑니다. 레디. 파이트!
세게, 세게.
브레이크. 슬립. 다운 들어갑니다. 오케이. Slip. Slip no down. Ready.
뭐?
Fight!
세게, 세게. 세게. 세게 하라고, 세게.
Three! Down!
명현만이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영철은 여러 차례 쓰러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One, two, three, four. 오케이. 심호흡 하고. Ready!
잠깐만, 의사 선생님 한번.
손 올려주세요, 손. 가드, 가드. 걸어 나오세요, 걸어 나오세요.
오케이.
걸어 나오세요. 손 올리고.
어이!
Ready. Fight! 그래. One, two, three, four, five.
오케이.
가드 올리고. Six. 걸어 나오세요.
아.
걸어 나오세요. 가드 올리고. 오케이. Fight!
어이! 세게, 세게.
코너, 코너 조심, 코너 조심. 아, 네! 안 될 것 같아요.
지혈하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예, 출혈되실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아니, 체크 한번, 닥터 체크 한번, 닥터 체크 한번. 스톱, 스톱. 닥터 체크 한번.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걱정되는 게 뭐냐면 뇌가 살짝 울렸어요.
어. 형이랑 어지럽거나 메스꺼우시면 바로 말씀하세요.
지금 약간 정신 해롱해롱 상태인데.
어지럽고 머리 아프시고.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심호흡 크게, 심호흡 크게. 네. 심호흡 크게. 가드 올리고, 가드 올리고, 걸어 나오세요.
아, 저!
걸어 나오세요. 가드 올리고. 네. 한 번 더 다운되면 경기 스톱이에요. 네, 준비. Fight! 브레이크! 일 라운드 끝. 코너.
지금 쉬다가
아, 일 분 삼십 초거든요.
아, 한 번 더 다운을 뺏겠습니다.
십 초 되면 십 초 남아요.
그냥 빨리.
물 줄 사람 없어요, 물?
스파링 하면서 좀 찝찝하네. 자, 댓글 좀 볼게요. 근데 영철 씨가 복싱 완전 초보자거든요, 지금.
어, 좋습니다. 좀만, 좀만 더 휴식 갈게요. 좀만 더. 좀만 크게 하세요. 좀 충분히 쉬세요, 충분히. 삼 회 이상 다운되면 경기 종료예요. 알죠? 심호흡 크게 하시고.
아니, 뭐 기분이 좋진 않은데.
한 번만 멈춰주시고요. 삼십 초만 더 쉴게요. 아! 아직, 아직, 아직. 쉬세요. 충분히 휴식하세요.
네.
어, 크게 하세요.
안 되겠다.
사,
안 되겠네. 자, 지금 아 제가 살짝 그 감정이 살짝 좀 약해졌는데 왜냐면 너무 초보자시고 아, 아 깔.
심호흡 크게 하시, 크게 하세요. 숨을 쉬세요. 삼, 이 분 됐나요?
자, 예.
되셨어요?
좋아, 좋아.
자, 라운드 투. 자, 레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레디. 파이트! 너, 어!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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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그만, 그만, 그만. 안 돼, 그만, 안 돼. 그만, 그만.
자, 심호흡, 심호흡 크게, 심호흡 크게, 심호흡 크게. 아, 씨발 존나 맵네. 자, 그럼 한 번만 더 다운되면 경기 종료예요. 심호흡 크게, 심호흡 크게. 가드 올리고, 가드 올리시고, 파이팅 의사, 의사 보이시고. 오케이. 자, 코너 나오세요.
잠깐만. 괜찮을까?
마지막 라운드예요. 한 번 더 다운되면 경기 종료예요. 오케이. 레디. 파이트!
자, 하이, 셋, 하이, 하나, 때려, 세게.
그래! 다운! 그만. 경기 종료.
아, 제가 하고 나서도 씁쓸합니다.
주세요, 주세요.
처음에 백 퍼센트로 하려고 했다가요.
경기가 끝난 후 명현만은 처음에는 백 퍼센트로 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하다 보니까
그러나 감정이 많이 안 생기고 앞에 일반인이 있고 코도 빨갛고 피는 나고 눈물도 글썽이고 참교육을 할 수 없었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뭐랄까요, 막 감정이, 이게 프로 선수들은 알 거예요. 감정이 많이 안 생기더라고요. 막 이렇게 때려야겠다 했는데.